무선저소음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 아이리버 오피스 기어 생활방수 키스킨 저소음 무선 키보드는 일상 업무와 집에서의 사용 모두에 완벽한 선택입니다. 뛰어난 저소음 설계로 조용한 환경을 유지하면서도 빠르고 정확한 타이핑이 가능하며 생활방수 기능 덕분에 우연한 물방울이나 음료 흘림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키스킨이 부드럽게 감싸주어 오염이나 먼지로부터 보호하며 깔끔한 외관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볍고 무선이라 자유롭게 이동하며 사용하기 좋아 사무실은 물론 재택근무, 카페 등 어디서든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까지 갖춘 이 제품으로 작업 효율과 쾌적함을 동시에 누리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